안녕, 나는 에디 파커야. 나는 살아. 텍사스의 달라스에 살아. 전치사 in. 지금 나의 가족 그리고 나는 주어가 두 개지. are이지. 어, 텍사스 주의 축제에 있어. 자, 장소의 전치사 작은 부분은 at. 어, 그 축제는 백삼십 년이 over 넘었어. 그리고 it 그 주 축제는 가장 큰 축제야. 미국에서. 나는 show you around. show you around가 뭐야? 음, 구경시켜 주는 거지. 내가 너를 구경시켜 줄게. 따라와. 자, 봐봐. 저 염소들을 여기에 그 여, 여기 염소들을 봐봐. 이것은 염소쇼야. 나의 남동생 스티브는 참가했어. 그것에 쇼에 참가했다. 그리고 enter는 타동사라서 뒤에 목적어 이렇게 바로 오고 참가하다는 participate in 으로 바꿀 수 있고 take part in 으로도 바꿔 쓸 수 있다. 물론 이제 과거로 바꿔야 되겠지. 그 쇼의 염소들은 don't have to be 뭐뭐 할 필요가 없어지. 클 필요는 없지만 그 염소들은 건강해야 해. 그리고 뭐뭐 할 필요 없다. don't need to 또는 need not 동사 원형. 여기서의 need는 조동사로 보면 돼요. 그러니까 동사 또 오는 거야. <clears throat> 자, 그 염소들은 have to produce 생산해야 해. 많은 우유를. 우유 셀 수 없지. A lot of, lots of 똑같지. 이거 두 개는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두 둘 다 쓸 수 있고 이거는 부사 목적이네. 어, 상을 상을 타기 위해 우유를 많이 생산해야 해. 스티브는 잘 돌봐. 그의 염소인 보니를. 와우, 스티브와 보니가 어, 하얀색 리본을 땄어. 삼 등 상인. 동격. 나는 너무 자랑스러워. 그들이 누구야? 스티브랑 보니 말하는 거지. 그리고 이제 점심시간이야. 비인칭 주어. 그래서 우리는 먹고 있어. 축제 음식을. 먹고 있다 할 때 having으로 써도 되지. 어, 우리 엄마와 아빠는 먹고 있어. 나초와 파히타를. They, 나초와 파히타는 음, Tex-Mex 음식이다. Tex-Mex 음식은 어, 텍사스와 멕시코로부터의 음식이 조합이다. 합친 거다. 그리고 아빠의 얼굴은 빨개지고 있어. 왜냐하면 파히타가 너무 맵기 때문이지. 스티브와 나는 주어 두 개니까 are eating 먹고 있어. Corn dog를. 그것들 corn dog들은 taste great. 맛있어. 감각동사니까 동사 원형 같고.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지금 corn dog 맛있다고 했지? 근데 여기 봐봐. 여기 어디를 봐도 엄마가 엄마 아빠가 막 먹고 있는 나초 파히타는 맛있다. 그런 내용이 없어요. 알겠지? 그래서 문 내용 일치 같은 거 나오면 조심해라 이거야. 어, 엄마 아빠가 먹고 있는 나초와 파히타는 맛있다. 이런 내용 없습니다.
그 다음 move on to 뭐뭐로 이동하자. 퀼트 대회로 이동하자. 퀼트 만드는 것은 <clears throat> 동명사가 주어니까 has로 왔어요. 긴 역사를 가- 긴 전통을 가지고 있어. 과거에 천은 비쌌어. 천이 비쌌어. 그래서 어, 담요를 만들기 위해 담요를 만들려면 과거에 사람들은 had to call, 어, collect 모아야 했어. 작은 천 조각들을 모아야 했어. 그리고 had to collect, had to 써야 꿰매야 했어. 그것들을 함께. 할머니와 그녀의 친구들은 가졌어. 퀼트 여기서 비 벌이 아니다. 퀼트 모임을 매주. Every는 단수명사와요. Week에 s 안 붙었어. They 누구야? 할머니랑 할머니 친구들은 had to work on 작업을 해야 했어. 퀼트를 퀼트 만드는 작업을 해야 했어. 대회를 위해서 육 개월 이상 동안. 그것 그 담요 말하는 거지. 어, 그, 큐, 그 퀼트 말하는 거지. 퀼트는 매우 컬러풀하고 독특하다. 가장 신나는 부분. 하루 중 가장 신나는 부분은 어, 텍사스 스타를 타는 것이야. 감정의 분사. 어, 사물이니 비교 대상 사물이니까 ing 썼어요. 그리고 보어 to ride도 보어 역할을 하지. 그것은 큰 회전 관람차야. 텍스 스타가. 스티브와 나는 이제 어, 꼭대기에 있어. 여기 탄 거지 지금? 응, 또 꼭대기에 있다. 자, 감정의 분사. 나는 무서워. 감정의 분사. 비교 대상이 I, 사람이니까 pp 쓰고, 감정의 분사 비교 대상이 음, 그 view니까 ing 쓰고, 나는 무섭지만 어, 그 경치는 놀라워. 나는 좋아한다. 사는 것을 텍사스에. 보어 역할 to live로 대신할 수 있고, 그리고 좋아한다 가는 것을 to go로 바꿀 수 있고, 축제에 come to the fair 축제에 와. Someday 언젠가.